전하는 목사님들에게 말씀 전에 처음에 보통 우리가 들어보면 설교 전에 그럴듯한 예화로 그냥 한 오 분 십 분 하는 거 있죠. 되게 비판적이거든요. 그 비판받기 싫어서, 그 비판받기 싫어서 먼저 제가 꼭 그 말을 해야 되겠다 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네, 말씀드리고 넘어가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람이 평생을 노력해서 큰 일을 도모해서 성공했는데, 성공했는데 한때 어려운 행동으로 추락한 사람도, 그러니까 한때 실수로 그랬겠죠. 추락한 사람들이 세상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러죠? 괜찮은 줄 알았는데 말도 안 되는 스캔들, 말도 안 되는 스캔들로 추락하는 사람도 또한 있습니다. 이 전에 서울시장도 그러지요. 근데 지금 들어보면은 그게 아니었는데, 아니야. 이미 죽어버렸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추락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디 시장도 있고 막 그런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거기까지 어떻게 올라갔는데? 어떻게 올라갔는데? 성경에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게 되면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 뿐 아니라 아, 나무그릇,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어떤 그릇이 좋게 하나님 앞에 귀하게 사용되어질까요? 이는 금그릇, 은그릇 그 그릇이 아닙니다. 그 그릇의 가치가 아니라 사용에 대한 가치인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사용하느냐, 무엇을 담았느냐에 의해서 그 그릇은 아주 귀한 그릇으로 사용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있는 곳을 아름답게 하는 성도가 되는 것, 그것이 가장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그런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 사람이 세상에서 넘어지는 것은 내가 세상에서 살고 있어서가 아니라, 내가 세상에 살고 있어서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세속의 욕망에 그 욕망이 나를 넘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잖아요. 본문에서 사울을 보십시다. 사울이 바로 그런 사람인데요. 사울의 인격과 신앙의 지리함이라 소유의 양을 넓히려다가 그는 넘어졌습니다. 갖고 싶고 더 갖고 싶고. 여러분, 우리 청년들 두 분밖에 안 되네. 많으면 참 좋은데. 예. 결혼 상대로 어떤 사람을 고르고 싶습니까? 잘생긴 외모?
학벌 좋은 많이 배운 사람? 어떤 사람을 선택하고 싶어요? 능력이 있어야지요. 사람은 능력이 있어요. 능력 있는 사람? 아니면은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니까 신앙? 그리고 또 성품? 어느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도 버릴 것 없잖아요. 참 좋은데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은 무엇을 선택할까? 학벌도 중요하고 능력도 있어야 하고 신앙도 있어야 하고 성품 다 소중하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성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은 성품이 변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이스라엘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그래서 다윗은 성군이 되었지요. 그래서 그때 이제 세우려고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의 용모와 키 보지 말라. 그러나 중간 삭제하고 나 여호와는 중심을, 그 마음의 중심을 보느니라 말씀하셨잖아요. 자, 키가 중요하다고 했으면은 키 봐라, 용모 중요하다 그런 거 봐라 했을 텐데 우리 주님, 나는 그런 거 필요 없다. 필요 없는 건 아니겠지만 그런 것보다도 나는 마음 중심을 보니까 그 중심을 보고 머리에 기름을 부어 왕을 세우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초대 왕으로 누가 세워졌지요? 자, 초대 왕 사울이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사울을 찾고 찾고 찾아다니는데 사울이 없어져 버렸어요. 어디로 가버렸어요. 그리고 나중에 사무엘상 구 장 이십일 장에서 딱 찾고 보니까 사울이 뭐라고 하느냐면은 나는 이스라엘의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베냐민 지파 사람이며 내 가족도 우리 지파 중에서 가장 미약합니다. 겸손이지요. 가장 미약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한참 찾다 보니까 없어져 버렸어. 그런데 사무엘상 십 장 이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진보다리 사이에 숨어 있었어요. 그래서 뭐라, 나 같은 놈은 왕이 될 수 없습니다. 나 같은 작은 자는 왕이 될 수 없습니다. 참으로 겸손했습니다. 그런데 시대적으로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이 왕정, 왕, 중앙 집권 체제로 왕정 시대를 선호하고 있었으니, 왕정 시대를 선호하고 있었으니 이스라엘도 백성들의 요구에 의해서 사무엘이 하나님께 간구하지요. 하나님, 우리 백성들이 이렇게 원하니 우리 이스라엘에도 왕을 세워주시옵소서. 왕을 세워주시옵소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지요.
그래서 겸손한 사울이 당첨되었던 것입니다. 선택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그가 왕이 되어서는 어떻게 했어요? 십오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자기를 위해 비석을 세우는 거예요. 네. 기념비를 세우는 거예요. 나 어느 어느 시대 때 내가 있었다라고 하는 문구가 아마 그랬겠지요. 십오 장 십이 절입니다. 사무엘상. 그는 잘생겼습니다. 보통 사람보다 머리 하나는 더 컸다. 어깨 이상으로 컸다. 등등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그는 이스라엘에서 그보다 더 준수한 사람, 잘생긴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는 잘생긴 사람이었다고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뭐라고 했느냐면, 자, 너는 아말렉 왕 아각 죽여버려야 한다. 왕 죽여라. 그리고 양과 소와 기름진 것 모두 다 죽여버려야 한다. 했는데 불순종했습니다. 구 절이죠. 오늘 본문 우리가 봉독하지 않았지만 구 절을 보게 되면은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들이 이미 성경에서도 알고 많은 설교를 들어서 알고 있겠지만요. 우리 주님이 왜 상을 엎으셨을까요? 왜 상을, 이스라엘의 그 상을, 성전의 상을 엎어버렸을까요? 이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이 드리는 예배당이 따로 있었고, 쉽게 오늘 우리말로 예배당이 따로 있었고, 여자들이 드리는 예배당이 따로 있었고, 이방인들이 드리는 예배당이 있었어요. 그 중간은 제가 생략할게요. 장사해서 돈 이문 남는 거 참 재미 붙였었잖아요. 재미 붙였어요. 그런데 참 재밌게 그렇게 장사를 하다가 성전을 치고 들어오는데, 장사꾼 이제 그 뭐 종교 지도자들이 치고 들어오는데 유대인이 예배드리는 그 성전도 들어갈 수가 없어. 힘이 있으니까. 여자들이 예배드리는 그것도 치고 들어갈 수가 없어. 이방인 너희들 나가. 여기서 예배하는, 여기서 장사하는 게 참 좋겠어.
어차피 장사는 해야 돼요. 그 내용 여러분이 너무 다, 다 잘 아시잖아요. 어떻게, 어, 어떻게 해서든 장사는 해야 돼요. 그런데 이방인들을 다 내어쫓고 유대인들은 역시 거기서 예배드리고 여자들은 역시 예배드리는데 성전 훼손하지 않고 이방인들 힘없는 것들을 다 쫓아내버렸거든요. 우리 주님 화나잖아요. 우리 주님 약한 자들 무시 안 하시잖아요. 첫 번째로 우리 주님이 화를 내시는 것은 바로 핵심이 바로 그것입니다. 왜 이방인들 안 보여? 왜 이방인들이 성전에 있어야 할 이방인들이 안 보여? 그래서 상을 엎으신 것이라 간단히 말씀을 드립니다. 언제, 언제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기회 있으면 자세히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사울 왕 세운 것을 후회하셨습니다. 십일 절에 보게 되면 말씀하시죠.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냐 부르짖었다. 종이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하시면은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면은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입니다. 여러분, 민수기 이십 장 십구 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하신 일은, 자, 중간 생략하고 후회함이 없으시다 말씀하고 있지요.
아멘.
맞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후회함이 없어요. 그런데 왜 사울을 세우고 후회하셨을까? 너무너무 가슴 아픈 일입니다. 참으로 가슴 아픈 일입니다. 불순종한 사울은 그런데 회개보다는 변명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요. 십오 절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입니다. 자, 뭐라고 변명합니까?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 끌어온 것인데, 무리가, 무리를 탓을 하지요. 핑계를 대지요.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자, 백성들이 너무 좋으니까 좋은 건 이것은 백성 내가 아니라 백성들이 제사하자고 해서 양들과 소, 소들 중에 가장 좋은 건 남겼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리와 백성 핑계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십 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십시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는 왔습니다. 끌어는 왔어요. 왔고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그럴듯하지요. 살찐 것 없애버리기 참 아깝잖아요. 야, 이거 좋네. 그래서 백성들이 그것으로 하나님께 제사하고자 해서 죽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의 합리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사울 생각의 합리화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삼 절을 볼까요? 삼 절에서 이렇게 삼 절을 우리 다 함께 봉독하십시다. 삼 절입니다. 십오 장 삼 절 시작. 지금 가서 쳐서
아말렉을 그들의 모든 소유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와 젖먹이는 아이와 우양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아멘. 예. 모든 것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다 죽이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말렉이 어떤 백성인지 여러분 아시죠? 저도 몇 번 말씀을 드려요. 아말렉은 에서의 형제가 누구지요? 에서의 형제. 예? 에서는 버림받고.
야곱.
맞아. 그러죠. 생각하면은 치매 안 온답니다. 우리 어르신들. 생각하면은. 그러니까 옛날에 들었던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우리 다 아는 거예요. 모르, 절대 모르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세요. 예. 예. 야곱과 에서, 야곱과 에서 그렇게 많이, 그 에서요, 그 에서. 예. 그래서 야곱 죽이려고 한 게 야곱은 도망갔고 에서는 거기서 해먹고 살다가, 에, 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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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 많이 재산 모으고 그 후손들이 아말렉이요. 한, 어떻게 보면 한 혈통이요. 그런데 왜 다 죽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냐 하면은 아말렉은 이스라엘을 대적한, 이스라엘을 대적한 원수였기, 죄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든 소유를 다 진멸하라고 왕까지 다 죽여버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사울은 왕 살렸습니다. 아각 살렸습니다. 그러죠? 아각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좋은 것 살찐 것들 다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내가 사울 왕 세운 것을 후회하노라. 이십이, 이십삼 절 볼까요? 오늘 본문 이십이, 이십삼 절입니다. 자, 사무엘은 목, 네, 다시요, 다시요, 다시요. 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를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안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어떻게 했다?
버려.
버려버렸다. 왕 되지 못하게 하셨다.
저주입니다. 이렇게 되어갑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렇게 이끌어 가십니다. 여러분, 영적 지도력이라고 하는 책을 쓴 오스왈드 샌더슨 목사라고 하는 그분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위대해지고자 하는 것, 사람이 위대해지고자 하는 것, 그것 잘못 아니다. 사람 잘못 아니다. 다, 다 그렇게 되고 싶어 한다. 그러나 다만 자기 중심적 야망을 꺾지 못하는 그는 자기 자리를 상실하고 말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어요. 저도 지금 이 말씀을 두 번, 세 번 드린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가만히 생각하면 그 말이 맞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버린 사울은 여호와께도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후에 어떻게 되었어요? 악령에게 사울은 시달리기 시작합니다. 악령. 네. 악령에 시달리면 어떤 거 다 알잖아요. 악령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러다가 그러다가 악령에 시달리니까 하는 일들이 안 돼. 하는 일들이 안 돼. 그래서 길보아산 전투에서 자기 스스로, 아, 내가 코너에 몰렸네. 하나님께서 버림, 이래도 하나님 응답받고 저래도 하나님 응답, 응답하시지 않고, 아이고 하나님께서도 버림받고 이제 나 죽었네. 저것들의 손에 죽으면 얼마나 내가 불쌍한 자냐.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자기가 자살을 합니다. 그래 자살했으면 그대로 끝났으면 별것 아니지요. 자살합니다. 끝났으면 별것 아니지요. 그런데 블레셋 사람이 그를 보고 가서 사울의 목을 칩니다. 그래서 자, 사울은 죽었다. 목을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그의 육체는 어떻게 됐어요? 그의 시체는 사무엘상 삼십일 장 십이 절 가장 끝장에 보게 되면은요, 벳산 성벽에 못 박혀서 사람들을 웃음, 웃음거리가 되게 해 하셔버렸습니다. 그래 완전히 버림받은 거잖아요. 완전히 버림받은 것이잖아요. 그랬습니다. 여러분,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아멘.
아멘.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성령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에게 현실적인 고민이 있다고 하면 무엇이 고민이 있습니까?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에 집중이 되지 않습니까? 기도해서 꼭 응답을 받고 싶은데 응답이 없으십니까? 하나님은 분명 응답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렇다라고 하면은 성령의 도우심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자, 성령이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할 때 성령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어쩐다고 그랬어요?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의지하십시오. 성령은 솔직한 사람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 주십니다.
아멘.
사람은 울다가 슬프게 살다가 고난받다가 잘 되는 웃는 사람이 되어야지 웃다가 우는 사람이 절대로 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안산광성교회 성도들은 꼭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변질되면 인생은 썩어버리죠. 우리 안산광성교회 진실의 전통이 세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에게 능력을 주시어서 추구하는 일을 능히, 추구하는 일을 능히, 능히 감당케 하십니다. 집사님, 땅 보지 말고 저를 보세요. 집사님, 우리 집사님, 저는요, 우리 교회를 개척하고 물론 다른 분도 사, 예, 사랑하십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저는 조금 오늘 낮에 불, 불만이 있었어요. 뭐냐면 한 사람 한 사람 부르다 보니까 안 부른 사람이 있더라고. 그러면 안 부른 사람은 누구냐? 이름 한 분 한 분 불러서 기도하는 건 참 좋은데 안 부르시는 분이 있더라고. 그런데 나는 저도 또 그렇게 할래요. 우리 집사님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는 우리 집사님 말을 안 듣고 뺐다 그럴 때가 많아. <laughs> 솔직히 말해서 그러잖아요. 예, 뺐다 그럴 때가 많아. 예, 하나님 잘 믿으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떻게 생각하면은 여기서 우리 전도사님 빼고 이저 이장로님도 있네. 예, 정말 우리 집사님 가장 우리가 신뢰하던 그런 분 아니에요. 우리 열심히 믿어봅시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언젠가 하나님께서 크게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우리 주님 무엇인가 우리에게 명령하시면은, 그리고 순종하려고 하면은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능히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다 보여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고 감당케 하시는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다못해 순교도 그래요.
아멘.
순교. 그냥 순교도 막무가내로 내가 홀쭉 뛰어서 바다에 빠져 죽는다든지 내가 갖게 해서 목 탁 내놓고 죽는 거 이거 아니에요. 그거 순교 아니에요. 누군가는 그럴 수도 있다고 그러지. 기도하고 그것도 기도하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순교의 영을 보내주시어서 당당하게 순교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 다 보여주시고 순교할 수 있는, 순교하면 이렇게 된다 다 알게 하시고 그리고 순교의 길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그게 예비 안 되니까 안 데려갔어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그것이 예비 안 되니까 안 데려갔어요. 나는 그게 순종인 줄 알았거든. 몰라서 제가 그때는 뭐 어, 어, 조그만 해외 그 교회에서 설교만 했을 뿐 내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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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신학에 대해서 뭐 성경에 대해서 그렇게 알지 않았죠. 그때 내가 성경 딱 일독했을 때예요. 몰랐잖아요. 근데 열정적으로 그냥 가슴은 끌어올랐잖아요. 그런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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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랍인들이, 예, 못마땅하게 해서 그 아랍 너희들이 믿는 거 그 가짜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야. 한마디로 이렇게 했더니 너 죽여? 그래. 죽여라. 대검처럼 큰 군대 갔다 오신 분은 알아요. 대검처럼 큰 칼을 착 빼더니 찔르려고 그러더라고요. 찔러라 그래. 딱 가서 그게 순교인 줄 알았어 저는요. 그게 순교인 줄, 내 당당함 순교인 줄 알았어요. 그게 순교 아니에요. 순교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거 하나님은 확신 주시고 그 다음에 순교의 길을 열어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는 어색해가지고 칼날을 이렇게 에, 그 이렇게 이렇게 딱 하더니 바로 딱 집어넣더라고. 걔네들한테 죽으면 개죽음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개죽음이에요. 누구도 내가 누, 단둘이밖에 없어. 누구도 내가 믿음으로 순교했다고 말 안 해. 하나님은 그렇게 안 데려가신다니까요. 자, 한 가지 예를 들까요? 생각나는 것이 있지요. 여러분, 사도행전 칠 장에 보게 되면 누가 순교하십니까? 스데반 집사이잖아요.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십니다. 예수님이 스데반 집사를 순교하기 이전에 무엇을 보여주셨어요? 우리 주님이 다 보여, 성령에 의해서 다 보여주셨어요. 자, 뭘 보여주셨느냐 하면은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에요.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여줘서, 이야, 죽으면 저기 가는데. 맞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말하는데, 그래서 스데반 집사는 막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조금도 아파하지 않고 웃으면서 하늘을 쳐다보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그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 집사님 잊어버리면 안 돼요. 뭐겠어요? 잊어버리면 안 돼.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부탁합니다. 그리고 순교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살아가십시다. 하나님은 절대로 자기를 믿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사울 아무리 잘 믿고 아무리 중간에 뭐 예언하고 어쩌겠지만 그 마음이 변질될 때에 우리 하나님은 그를 버리셔서 웃음거리가 되게 해주셔서 벳산 성벽에다가 그 시체 벗어, 예, 아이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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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도 없는, 예, 사울 목도 없는 거 저거 누구 시체야? 사울이라고 하는 이제 이스라엘의 얼마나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이 주신 큰 은혜의 복 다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리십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